지금 뭐 올 시즌 이닝당 평균 투구수가 21.3개니까요.
많이 던졌네요.
네, 뭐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앞선 3경기에 대한 기록이긴 하지만
맞네요. 네.
김혜성 초구 오른쪽 우측 넘어갑니다.
커요.
김혜성 솔로 홈런.
아, 확실히 김혜성 선수는 어떤 몸쪽, 몸에 가까운 빠른 볼은 정말 그냥 반사신경이 좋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말씀하신 대로 정말 잘 잡아당기는군요.
네. 네.
올 시즌 첫 번째 홈런 김혜성.
또 김혜성 선수 본인 스스로 또 발전이 분명히 있겠죠.
오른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김혜성. 김혜성도 시즌 2호 홈런을 터뜨립니다.
삼성 불펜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내고 있는 최지광 선수가 되겠고, 받아 때립니다. 오른쪽 강한 타구. 타구는 담장을 향해 넘어갔습니다. 김혜성 솔로 홈런. 한 점을 더 도망갑니다. 이번 시즌 세 번째 홈런 김혜성.
자, 최지광 선수가 던진 빠른 공인데 김혜성 선수가 참 타이밍이 좋았는데요.
예.
확실히 키움 타자들이 참 빠른 공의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자, 오늘 경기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주고 있는 키움 히어로즈. 벌써 장단 16안타를 뽑아냈고 14득점.
<laughs>